안녕하세요 여러분. 교환학생 와서 맨날 브이로그로만 찾아오다가 이번엔 말하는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오늘 주제는 교환학생을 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어떻게 해서 교환학생을 선택하게 됐는지, 결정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마다 대학생 시기에 할 수 있는 활동들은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다 보면
우리가 수업을 듣고 뭐 과제로 에세이나 팀플을 하고 발표를 하고.
이러한 교육 시스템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계속 반복되는 게 되게 권태롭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권태를 굉장히 많이 느끼는 사람이어서 뭔가 외부적인 활동에서 많이 변주를 줬어요. 뭐 대외 활동이라든지 학교 단체라든지 동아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바꿔왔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 기본적으로 학교의 수업 방식이라는 것 자체가, 교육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은 새로운 환경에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게 첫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시기를 보내고 싶어서였습니다. 사실 두 번째가 조금 더 큰 이유였던 것 같긴 합니다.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 내가 하고 싶은 것, 좋아하는 것만 하는 시기를 보내고 싶었어요. 흔히들 이런 시기를 보내기 위해서 휴학이라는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 일단 저는 학교 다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방학 시작한 지 막 일, 이 주만 지나도 학교 막 가고 싶어지고 북적이고 사람들, 주위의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노출되는 환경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교는 계속해서 다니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휴학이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뭔가 흔히들 아무런 부담 없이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시기를 대학교 일 학년 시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뭐 아무도 그렇게 말을 한 적이 없긴 하지만 저도 모르게 사회적 압박에 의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수를 하면서 사실 일 학년 시기를 없다시피 보냈고 이 학년부터 본격적으로 대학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일 학년의 시기를 잃어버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 학년이 되어서 어떤 활동에 도전을 하고 하려고 마음을 먹을 때, 물론 당연히 하고 싶은 마음이 기반이 된 것도 있지만 이 활동이 나의 미래에 도움이 될까? 내가 미래에 이 활동을 했을 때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우선시 생각을 하면서 활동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순수하게 좋아하는 마음만을 갖고 어떤 활동들에 도전하고 경험하고 이런 시기를 사실 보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학년이 끝나고 이제 가장 바빴던 삼 학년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어, 삼 학년 시기를 생각해보면 기본적으로 일 학기, 이 학기 모두 오전공을 들었고, 어, 학교 활동 교내 단체랑 동아리 두 가지 활동을 했고, 외부 대외 활동을 했고, 방학 때는 어학시험 준비를 했고, 기본적으로 알바를 계속하고 있었고, 어, 유튜브도 계속해서 올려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일곱 가지의 것들을 모두 해내야 하다 보니까 일단 체력적으로 굉장히 버거웠고, 그래서 잠을 진짜 잘 못 잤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밀도 있게 삼 학년 시기를 보내다 보니까 내가 조-, 처음에 좋아서 시작했던 것들이 해야 될 것들로 변질되고, 그리고 내가 속한 단체나 팀 안에서의 역할이나 의무, 책임감들이 저를 조금 짓누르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더욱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시기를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인생의 매 순간 하고 싶은 걸 하자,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야 한다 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진짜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라고 물어보면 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제일 중요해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인데, 그만큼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하고 싶은 게 뭔지, 그리고 그것들, 좋아하는 것들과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행위들, 이런 거에 늘 너무 진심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하고 싶은 것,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채우는 시기를 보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말해보자면 뭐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사진이랑 영상 찍는 거 좋아하고요. 제가 하는 생각들이나 경험들을 기록하고 글이나 말로서 기록을 하고 사람들이랑 공유하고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역사나 지리 과목들 공부할 때 되게 행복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교환학생을 가면 이 모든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도 많이 남길 수 있고, 저 혼자 있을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제 생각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더 정리하고 공유하고 이런 활동들에도 집중을 할 수가 있고, 유럽 여행 다니면서 서양사에 대한 공부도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새로운 외국 친구들 혹은 여기 와서 한국인 분들, 새로운 한국인 분들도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정말 어, 내가 모든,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기가 교환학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환학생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과목이 pass or fail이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좋아하는 것들에 에너지와 시간을 쏟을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저는 교환학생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여기 와서 같이 온 언니들이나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교환학생을 선택한 이유가 대표적으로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유럽 여행 다니기 위해서 여행이 목표인 언니들도 있었고, 두 번째는 외국어 실력을 키우고 싶어서 혹은 외국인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어서 두 번째였고, 세 번째는 자기가 원하는 전공 과목이 해외 대학교에 있을 때 원하는 전공 과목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대표적인 이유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물론 뭐 여행이나 이런 것도 포함이 돼 있긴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고 싶은 것만 채워서 보내는 시기를 보내고 싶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권태로웠던 한국 교육 시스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교환학생을 어떻게 결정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교환학생 시기가 저한테 너무너무 소중한 만큼 어떻게 하면 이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교환 시기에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몇 가지 세웠었는데 이런 것들도 다음 영상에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교환학생을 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